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내 팔자TV의 띠꾸선생입니다. 오늘은 사주 제32강으로 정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관은 일주를 음양의 조화로 극하니 일주의 행동을 규율하고 일탈을 막는 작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편관은 100% 나를 이렇게 극하지만은 정관은 음양이 틀리기 때문에 나를 한 50% 정도 이렇게 극하면서 잘 조절하는 기능을 합니다. 이 정도를 걷는 사람을 상징하며 정관이 많은 사람은 성품이 온건하고 중후합니다. 근데 이제 정관이 또 너무 많으면 한 3개 이렇게 되고 뭐 3개, 4개 이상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 편관과 같은 그런 성품으로 바뀝니다. 원리 원칙을 준수하는 그런 신사로서 남의 기감이 되기도 합니다. 또 대인관계에 있어 갖고 신용을 잘 지키며, 야, 이 사람은 보면 굉장히 바른 사람이구나 이런 인상을 줍니다. 보면. 그래서 매사에 정도로 행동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착실하고 공평무사해서 국가의 특히 행정직 공무원이라든지 이런 쪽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요즘에는 또 사회적으로 이제 기업들도 큰 조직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런 조직에서 이렇게 정도를 걷는 사람들, 그런 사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집에 오면 이제 부인을 아끼고 또 사랑하는 그런 인정 많은 남편이 되고, 남자에게 있어 갖고 역시 직업이나 자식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관은 보면은 이 자식이 보통 보면은 편관으로 따지면은 이제 편관은 보면은 이제 아들에 가깝고 정관은 보면은 딸에 가까운 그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사주 원국상의 사주를 보고 이렇게 사주의 기운들을 보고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꼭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 또 편관이 이렇게 극단주의자라면은 이제 정관은 좀 합리주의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편관은 보면 자기 감정을 이게 잘 다스리지를 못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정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상황에도 자기의 그 원칙적인 그런 마음을 잊지 않고 이렇게 행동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편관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뭐 술을 많이 먹으면은 굉장히 극단적으로 자기 이성적인 행동을 잃고 이렇게 행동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정관이 이렇게 합리 조화롭게 있는 사람들은 보면은 술을 먹든지 어떤 상황에서도 보면은 자기 통제력이 그렇게 강합니다.
이 극단주의는 자신과 타인에게 이렇게 너무 엄격하지만은 합리주의는 보면은 객관적으로 남들이 다 인정하는 객관적으로 그렇게 행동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팔자에 이제 간살이 가하면은 이 간과 살이란 뭐냐 하면은 편관과 정관을 가리킵니다. 이 살은 사실 편관을 가르치고 간은 정관을 그렇게 가리킵니다. 보통 이게 너무 과하게 되면은 자신을 지나치게 이렇게 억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좀 꼼짝 못하도록 이렇게 본인 스스로 그렇게 가두어 놓고 그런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게 지나치게 되면은 자포자기하는 그런 경향이 되어서 사실 자기한테는 나쁩니다, 이게. 근데 팔자에 이제 간살이 없으면은 사실 이제 인내력이 부족하고 자기 통제가 잘 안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특히 이제 뭐 식신상관이 많은 사람들이 되겠죠. 그러니까. 또 그렇지만 이제 편관이 뭐 하나밖에 없는 이런 약한 기운을 타고났는데 식신상관이 많다 이렇게 되면은 이 사람들을 보면은 역시 자기 통제가 안 돼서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특히 뭐 방벌의 기질을 가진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절제가 안 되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간살은 남녀를 불문하고, 이 간과 살은 이제 정관과 편관을 가리킨 겁니다. 이 간살은 남녀를 불문하고 사회에 어떤 적응하는 그런 성향을 가리킵니다. 이 간살이 있는 사람들은 사실 조직이나 사회에 잘 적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 뭐 행정직 공무원들 경우에는 이제 정관이 이렇게 잘 발달되어서 있는 경우가 많고, 또 편관도 보면은 뭐 이렇게 뭐 국회의원이라든지 좀 큰 통큰 정치인들을 보면 또 편관이 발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정관에 대해서 강의하였습니다.